람보르기니 우루스 차량 휠 수리하기 위하여 저희 휠119로 방문하여 주셨습니다. 방문해서 휠 상태 확인하니 타 업체에서 휠 도색을 엉망으로 작업해서 바로 휠 복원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. 휠 안쪽도 보시면 저렇게 다 흘러 있고 측면에 광택도 죽어 있고 또한 이물질도 많고 모든 부분에서 다 휠 도색 불량입니다. 이렇게 휠 도색이 잘못되어 있으면 도장면 벗겨내는 박리 작업 진행 후 새롭게 휠 도색 작업해야 합니다. 또한 박리 작업 시간 관계로 작업 시간은 2일에서 3일 정도 소요됩니다. 휠 도색 박리 작업하여 휠 상태 확인하니 패인 부분 모두 다 퍼티로 작업된 잘못된 휠 도색 방식으로 작업하였습니다. 이 퍼티 부분 모두 다 제거하고 레이저 용접으로 정밀하게 용접 수리 후 휠 도색 진행하겠습니다. 정상적인 방법은 무조건 패인 부분 알루미늄 용접으로 작업해야 하고 퍼티로 작업하면 무조건 그 부분이 떨어져 나갑니다. 정밀한 용접을 위하여 휠119는 레이저 용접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휠 수리 복원해야 나중에 품질에 문제가 발생되지 않습니다. 휠119가 국내에서 제일 유명한 이유가 바로 품질입니다. 현재 우루스 휠 분체 클리어 코팅 도장 중입니다. 휠 도색 완료하여 우루스 차량에 장착하였습니다. 휠119는 항상 신품급 품질로 작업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또한 람보르기니 휠은 국내에서 제일 많이 작업하는 업체로 그만큼 휠 특성에 맞게끔 확실한 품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. 휠119에서 작업하시면 AS 발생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. 정식 허가된 전문시설에서 강남권 휠 도색 및 휠 복원 책임지고 있는 휠119입니다.